샬롬! 친구들 옆 사람과도 인사해봅시다. 엄마도 샬롬, 아빠도 샬롬, 우리 모두 샬롬. 친구들 모두 모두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보고 싶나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기로 전도사님이랑 약속해요. 자, 그럼 오늘도 신나게 율동하면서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출발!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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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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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매일매일 깊어가는 진짜 기쁨은, 매일매일 쌓여가는 진짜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지요. 쏙쏙쏙쏙 차곡차곡 기쁨 넘쳐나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어떤 기쁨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매일매일 깊어가는 진짜 기쁨은, 매일매일 쌓여가는 진짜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지요. 쏙쏙쏙쏙 차곡차곡 기쁨 넘쳐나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어떤 기쁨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자, 그럼 우리 시간 다 같이 말씀송 부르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요한복음 21장 15절 말씀. 아멘. 터덜터덜 누군가 힘없이 걸어가고 있어요. 누굴까요? 아, 바로 베드로 아저씨예요. 얼마 전 베드로 아저씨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사랑하는 예수님을 다시 만났으니 얼마나 기쁠까요? 어? 그런데 지금 베드로 아저씨는 힘이 없어 보여요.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 그래서 정말 기쁘지만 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게 부끄러워. 나는 예수님이 로마 군인에게 잡혀갈 때 혼자 도망갔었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어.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셨는데.
베드로는 자신의 잘못이 생각나 마음이 슬프고 괴로웠어요.
나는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어. 고향으로 돌아가 물고기나 잡아야겠어.
베드로 아저씨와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아휴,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네. 아이고 허리야. 너무 힘들어.
제자들은 몹시 힘이 들었어요. 그때 누군가 나타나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그래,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
제자들이 말했어요. 아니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말했어요.
내가 갖고 있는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물고기가 잡힐 것이다.
제자들은 많이 지쳐 있었지만 그 사람의 말대로 그물을 던졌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우와! 그물을 끌어올리지 못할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혔어요. 그때 제자 한 사람이 말했어요. 아니, 저분은 예수님이야! 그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뭐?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라고?
맞아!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 야호! 제자들은 정말 기뻤어요. 타닥타닥 예수님은 불을 피워놓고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밤새 물고기를 잡느라 배고픈 제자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떡과 물고기를 맛있게 먹었어요. 포근포근 예수님의 사랑에 제자들의 몸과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잘 돌보아라.
예수님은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잘 돌보아라.
예수님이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예수님이 아시는 것처럼 저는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잘 돌보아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잘 돌보라고 말씀하신 양은 누구일까요? 여기서 양은 모든 사람들을 말해요. 불끈 불끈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힘과 용기가 났어요.
그래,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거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돌볼 거야.
베드로는 다짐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베드로는 자신의 죄로 인해 예수님을 떠났지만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가 죄가 너무 많아! 예수님께로 갈 수가 없어! 할 때도 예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그리고 베드로는 네가 나를 사랑하니? 물으시는 예수님의 질문에 네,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해요! 라고 대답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예수님의 제자, 꽃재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예수님의 제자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친구들, 기도 우리 어떻게 하지요? 자, 무릎을 꿇고 반짝반짝 우리 친구들 예쁜 손은 짠! 꼭 모으고요. 눈은요? 우리 친구들 눈은 어떻게 하지요? 맞아요. 눈도 꼭 감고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각자 있는 곳은 다르지만 같은 마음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에게 물으셨을 때 네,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유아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지금은 서로 만날 수 없지만 언제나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유아부 되게 해주시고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함께 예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송 부르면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후에 2020년 유아부 사순절 기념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131 기도운동 중입니다. 우리 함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지도록 함께 기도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보고 싶어하는 분이 계신데요. 우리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코로나 때문에 같이 예배 못 드려서 얼굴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친구들 빨리 만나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손 열심히 깨끗하게 씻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꼭 만나요. 친구들 안녕.
자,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께 사랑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하며 다음 주 이 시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사랑해요, 친구들. 안녕.